자, 그래서 누가 카드를 이렇게 섞어준다? 그러면 타짜한테는 완전 thank you죠? 카드를 섞을 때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방법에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워시, 두 번째는 리플 셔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민족의 화투 섞기 방식이죠. 바로 힌두 셔플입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퍼시 다이아코니스라는 수학 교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교수가 과연 카드 한 벌을 정말 무작위 상태로 만드는데 얼마만큼의 셔플이 필요한지 연구를 했거든요. 1992년에 발표된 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워시로는 적어도 30초 이상 카드를 버무려줘야 되고요. 리플 셔플로는 최소한 7번은 섞어줘야 카드가 잘 섞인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화투 섞기 방식인 힌두 셔플은 어떨까요? 자그마치 10,000번 섞어줘야 한다고 합니다. 아니, 이걸 언제까지 섞으라는 거야? 자, 그래서 누가 카드를 이렇게 섞어준다? 그러면 타짜한테는 완전 thank you죠? 전 게임에서 카드가 공개됐을 때 이 공개된 카드를 순서대로 외워둡니다. 만약 카드를 섞는 사람이 화투처럼 카드를 섞는다면 높은 확률로 외워둔 부분이 안 섞이겠죠. 이를 통해 미리 어떤 카드가 떨어질지 아니면 다른 사람은 어떤 패를 들고 있는지 높은 확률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카드를 좀 섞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섞으시죠? 야, 카드를 누가 그렇게 섞냐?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이렇게 많이 섞으시죠? 네. 어디서 자랑질이야, 미안. 그런데 이렇게 섞는 것도 카드의 앞면이 워낙 많이 노출이 돼서 그렇게 안전한 셔플은 아닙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여러분께 이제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셔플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제가 매우 자주 이 방식으로 카드를 섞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이는 카지노 딜러가 사용하는 리플 셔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퍼시 다이아코니스의 연구 결과에서 알 수 있다시피 수학적으로도 가장 확실한 셔플입니다. 또한 카드의 앞면이 언제나 테이블에 딱 붙어있기 때문에 앞면이 노출될 일도 없죠. 양손에 엄지와 중지를 맞대서 타원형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그랑조가 보고 싶네요. 자, 이 타원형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손을 내려 덱을 집어줍니다. 자, 엄지를 이용해서 덱을 절반으로 딱 쪼갠 다음에 이제 양손을 분리해 주십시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엄지를 이용해서 카드를 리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잡고 있는 손은 놓지 마시고 이제 새끼손가락만 이용해서 카드를 조금씩 집어넣어 주십시오. 카드가 5cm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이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싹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엄지랑 중지를 사용하는데요. 저는 검지를 쓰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발 부탁이니 길이는 꼭 떼주시기 바랍니다. 길이도 귀찮다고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아주 그냥. 제가 아는 딜러 동생도 이제 주변 사람들이 다 길이를 안 하는 분위기니까 자기도 길이를 하는 둥 마는 둥 했다가 스테키 수법에 깜빡 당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플라스틱 카드를 반드시 구해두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런 카드가 없다면 이렇게 조커처럼 카드 게임에 안 쓰이는 카드 있잖아요. 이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카드를 맨 아래에 갖다 대기만 하면 굉장히 다양한 사기 도박 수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플라스틱 카드를 깔아두거나 아니면 조커 같은 카드를 뒤집어서 깔아두게 된다면 이제 밑장 빼기도 못하고 맨 아래 카드를 훔쳐보지를 못하겠죠? 물론 저 같은 프로페셔널은 이 상태에서도 밑장을 그냥 빼죠. <laughs> 자, 여러분은 카드를 어떻게 섞으시나요? 댓글로 한번 자세한 얘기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댓글인가? 댓글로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태까지 김슬기였습니다.